자, 이게 크로바 2000 OT ET 5800이거든요. 이게 이 크로바 ET 5800인데 이게 부품이 수급도 문제고 기계가 너무 헤매가지고, 이게 원래 크로바 이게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너무 오래돼 가지고 하는 게 이 벨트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하는 김에 이 기판도 문제가 있고 이래서, 원래 크로바 이 기판은 이게 얇습니다. PCB가 잘 깨지고 금이 잘 가요. 그래서 하는 김에 이것까지 싹 교체를 해버렸어요. 그래서 요거는 해외에 제가 뒤져가지고, 원래는 이게 이 타자기입니다. 이 타자기를 구해와서 싹 220으로 다 바꾸고, 이 벨트도 이 굉장히 깨끗하죠. 이 안쪽에 기판부터 시작해서 껍데기만 제가 하고 알맹이 다 바꿨어요. 이 개조 220V로 하고. 뭐 커버가 지저분해 가지고 이게 뭐 한글을 안 쓰니까 이제 혹시나 해서 그냥 한글을 끼워 놨는데 이 커버가 굉장히 지저분해요. 이게 뭐 다 깨지고 본드로 바르고 뭐 이렇게 해놔가지고 오리지널로 교체를 할까 싶대. 이게 오리지널 카세트죠. 그래서 이 해외에서도 이걸 고장이 났는데 이게 다 기어를 먹어버렸어요, 이게. 그래서 이 작동이 안 되니까 부품용으로 싸게 급처분을 해놓은 걸 제가 받아온 거예요. 이 벨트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게 간격이 안 맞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일단은 한번 동작을 해볼게요. 다 개조를 해서 이게 해운 회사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한글은 필요 없습니다. 사실은 영문만 잘 되면 되거든요. 뭐 아주 뭐 이 안에 거기가 세게다 보니까 아주 스무스하게 움직여요. 잘 나옵니다. 대성문자 뭐 기똥차게 나오죠.